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환둥이TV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거 두 판만 하고 끝낼게요. 용량이 없어서. 자, 일단은 자, 바로 그냥 쓸어버리기. 쓸어버리기. 의지의히어로 쓸어버리기. 도끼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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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질. 자, 도끼질 한번 하죠. 안돼. 바로 죽었어. 자, 마지막. 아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시간이 진짜 없어서 일단은 죽여버리기. 두창 던져버리기. 자, 여러분들 이거 하고 바로 끝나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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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여기서 보스가 나오네요. 아, 좋아요. 끝내버릴게요. 와, 두 판 했는데 벌써 1분이야. 와, 이거 의지의히어로. 진짜 히어로 같은. 물바이 김치 사나이구나. 김치 큰 놈, 김치 큰 놈들 핑크색 소녀가 지나가는데 어떤 친구가 안 돼. 아! 자, 여러분들. 자, 오늘 영상 두 번까지만 하기로 했죠. 여러분들 오늘 너무 아쉬워서 어째요. 저 오늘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자, 내일 뭐 시간이 많이 있으면은 뭐 이거 영상 올리든가 말든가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이 짧았지만, 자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안 눌러주시고 싶은 분들은 안 눌러도 돼요. 자, 그럼 뿅!